흔히들 차세대 씨알엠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과연 그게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살펴볼 자료에서는 바로 이런 거라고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 주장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모달이라는 회사의 비즈니스 운영 총괄이 한 말인데 Attio를 처음 열자마자 아, 이거다. 이게 바로 차세대 씨알엠이구나 하고 바로 느꼈다는 거예요. 정말 강력한 한마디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내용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근데 사실 차세대라는 말 좀 막연하게 들리잖아요? 대체 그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기존 씨알엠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세 가지 큰 문제점을 먼저 짚어보고요. Attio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씨알엠의 경직성입니다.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대부분의 씨알엠은요, 우리 회사가 씨알엠의 정해진 틀에 맞춰야 해요. 우리 비즈니스를 구겨 넣어야 하는 거죠. 참 답답한 일입니다. 이게 바로 기존 방식과 새로운 방식의 차이예요. 왼쪽을 보면 우리가 시스템에 적응해야 하는 경직된 필드들이 보이죠. 우리를 단단한 틀 안에 가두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오른쪽 새로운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씨알엠이 우리 비즈니스에 맞춰주는 유연한 데이터 모델인 거죠. 마치 우리 비즈니스라는 복잡한 퍼즐에 딱 맞는 조각을 씨알엠이 스스로 찾아 맞춰주는 것과 같아요. 이게 바로 Attio가 말하는 적응형 모델의 핵심입니다. 바로 이 유연성이 게임 체인저인 겁니다. 보세요. 회사나 딜 같은 아주 기본적인 것들은 당연하고요. 우리 회사에만 있는 특별 프로젝트라던가 핵심 사용자 그룹 같은 아주 고유한 데이터 구조까지도 그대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씨알엠의 한계 때문에 우리 비즈니스의 중요한 부분을 포기하거나 억지로 바꿀 필요가 전혀 없어진다는 뜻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복잡성의 문제입니다. 요즘 지티엠, 그러니까 시장 출시 전략을 실행하는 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써야 할 툴도 너무 많고 여기저기 흩어진 데이터를 다 관리해야 하니까요. Attio의 해답은 아주 명확해요. 하나의 플랫폼에서 모든 걸 정밀하게 실행하라는 거죠. 단순히 데이터를 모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했던 그 유연한 데이터 기반 위에 팀이 곧바로 행동에 나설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실행 도구를 올려놓은 겁니다. 이 플랫폼이 복잡한 전략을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주는데 그 비결이 바로 이 네 가지 단계에 있습니다. 첫째, 모든 데이터를 연결하고, 둘째, 모든 걸 자동화하고, 셋째, 에이아이를 똑똑하게 사용하고, 넷째, 그 모든 결과를 강력한 리포트로 한눈에 보는 거죠. 이 네 가지가 어떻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가장 먼저 연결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업 데이터는 세일즈 툴에, 고객 지원 기록은 help desk에, 제품 사용 데이터는 또 다른 곳에, 이렇게 정보가 다 흩어져 있으면 큰 그림을 볼 수가 없잖아요. Attio는 이 모든 걸 하나로 싹 모아서 모든 팀이 똑같은 정보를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단일 진실의 원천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자동화입니다. 이거 정말 강력한데요. 예를 들어 어떤 딜의 상태가 관심 있음으로 딱 바뀌는 순간 그 고객에게 맞춘 이메일이 자동으로 발송되는 workflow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복적이고 복잡한 일들은 자동화 엔진에 맡겨버리고 우리 팀원들은 진짜 중요한 창의적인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이게 마치 우리 팀의 똑똑한 리서치 요원처럼 일해줘요. 예를 들어 잠재 고객 회사가 최근에 이천오백만 달러를 투자받았다는 정보를 에이아이가 찾아내고 심지어 그 회사의 의사결정권자인 씨이오가 누구인지까지 딱 집어주는 거죠. 이런 리서치에 더 이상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reporting입니다. 보통 분기별 매출 보고서 같은 거 만들려면 몇 시간 혹은 며칠도 걸리잖아요. 근데 Attio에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시각화해서 단 몇 초 만에 이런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플랜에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는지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바로 씨알엠을 처음 도입할 때 겪는 그 끔찍하게 길고 고통스러운 설정 과정입니다. Attio는 딱 잘라 말합니다. 몇 달씩 걸리는 설정, 그냥 잊어버리세요. 라고요. 이 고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하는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보이죠. 기존 씨알엠은 도입하는 데만 몇 달이 걸립니다. 그런데 Attio는요? 그냥 여러분의 이메일과 캘린더를 연결하는 순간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눈앞에서 씨알엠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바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론적인 설명을 쭉 드렸는데요. 이제는 실제 성과를 볼 차례입니다. 과연 이 차세대라는 모델이 특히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들한테는 어떻게 먹히고 있는지 그 증거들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브라바도라는 회사의 씨이오가 한 말인데요. Attio는 진짜 현대적인 느낌을 주는 최초의 씨알엠이다. 강력하고 유연하고 만들기도 빠르다. 시장에 이런 게 없다. 라고 극찬을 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현대적, 강력함, 유연성, 이 핵심 키워드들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죠? 플랫파일의 창업자인 데이비드 보스코빅 씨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이 가장 좋아하는 기능으로 뭘 꼽았냐면 바로 커스텀 객체, 하이터치 연동, 그리고 리포트 기능이래요. 이게 뭐죠? 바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그 유연한 적응형 모델과 강력한 실행 플랫폼의 핵심 기능들이잖아요.
백만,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Attio의 고객들은 백만 개가 넘는 기록들을 정렬하는데 지연 시간이 오십 밀리초도 안 걸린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냥 기능만 유연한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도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처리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까지 갖췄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렇게 빠르고 강력해도 보안이 허술하면 아무 소용 없겠죠. Attio는 그 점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GDPR, CCPA, ISO 같은 까다로운 국제 표준 인증을 모두 받아서 대기업 수준의 철통 보안을 갖췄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 볼까요? 대체 차세대가 뭘까? 이제 답이 좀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세 단어예요. 내 비즈니스에 완벽하게 적응하고 에이아이를 통해 지능적으로 움직이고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가치를 만들어내는 CRM. 이게 바로 차세대 씨알엠의 정의인 거죠.
그래서 Attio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건 질문인 동시에 하나의 약속이기도 하죠. 만약 여러분의 가장 핵심적인 비즈니스 도구가 여러분을 바꾸려 하는 대신 여러분에게 스스로를 맞춰준다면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만들어내시겠습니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